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의 저자 김형선입니다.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함에 있어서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 저는 가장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부동산 투자의 5가지 원칙, 요것만은 좀 명심하시라 해서 오늘 5가지 중에서 첫 번째 도로와의 관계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할 때 누구든지 간에 투자자라고 한다면은 좋은 땅을 사서 가격도 많이 오를 수 있는, 그게 사람의 욕심이면서 욕망, 또 누구나 다 바랄 수 있는 원칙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부동산 투자를, 부동산에 대한 토지 연구를 많이 해오면서 이런 쪽에 투자를 하면 절대로 실패가 없겠다 해서 5가지의 기본 원칙을 만들어 봤습니다. 첫 번째는 도로, 신설되는 도로, 도로가 사통팔달로 되어 있는 주변 지역에 투자를 해라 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인구가 증가되는 곳에 투자를 해라. 세 번째는 정부의 정책과 맞물려서 어울려서 갈 수 있는 그런 지역에 투자를 해라. 네 번째는 택지개발지구, 신도시 개발이 되는 주변 지역에 투자를 해라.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대규모의 그러한 대기업이 들어선다든지 대규모의 산업단지가 들어서는 주변 지역에 투자를 하면은 반드시 여러분들은 부동산 투자의 성공의 길로 접어들 것으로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첫 번째로 도로와 부동산 가격과의 그런 상승 인과관계, 쉽게 말해서 새로운 도로가 뚫리면은 그 주변 지역은 반드시 부동산의 가격 상승 속도가 빨라지기 시작을 하는데, 자, 우리 대한민국에 있어서 1960년대에 마지막 박정희 대통령께서 경부고속도로를 만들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만들어짐으로 해서 일일 생활권에 들어가면서 바로 구미라든지 대전 쪽에, 포항 쪽에, 울산 쪽에가 바로 개발이 되기 시작하면서 엄청난 그 주변에 부동산 가격 상승 속도가 있었던 것은 물론이거니와, 서해안 쪽에 보시면은 서산, 당진, 화성 쪽에 거기가 언제부터 땅값이 올랐습니까? 서해안 고속도로가 생기면서부터 땅값이 오르기 시작을 했던 거죠. 자, 그러면은 이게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것은 경부고속도로와 중부고속도로, 특히 경부고속도로는 수도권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이 수도권에 보시면 수원에서부터 기흥 또는 수원 서울 인터체인지까지 항시 차가 엄청나게 밀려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기름 한 방울 안 나오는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그 도로 지체 현상이 계속적으로 일어나다 보니까 정부에서는 이제 여기 경부고속도로가 밀리니까 중부고속도로까지 또 이제 그 밀리기 시작을 해서 우리나라 경제 발전에 상당한 장애 요인이 많은 것을 느끼고 얼마 전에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를 만들겠다. 제2경부고속도로죠. 그래서 새로운 이제 경부고속도로와 제2 중부고속도로 여기 가운데쯤에 용인을 거쳐나가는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가 생기고 난다면은 용인 쪽은 물론이고요, 안성 또 세종특별자치시까지 상당한 경제적 파급 효과는 대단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에 있어서 용인에 IC가 두 개가 생깁니다. 모현 IC와 바로 원삼 IC. 특히 원삼 IC 주변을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것은요. 이 원삼 IC는 136만 평까지 같이 개발되는 SK 하이닉스가 들어오면서 그 주변 지역은 지금 상당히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발빠른 투자자들은, 정보를 빨리 하는 사람들은 남이 가기 전에 벌써 한 발짝 앞서가는 사람들, 요게 바로 진정한 투자이면서 선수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2경부고속도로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가 생기는 원삼 IC 주변에 주목하셔서 그 주변 지역을 잘 탐색을 하시면은 아마 큰 투자 호재거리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원삼 IC 주변에 나 아무거나 무슨 토지 투자, 땅 투자라면 성공을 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느 지역에 어떤 용도 지역에 어떤 땅을 구입을 해야 거기 잘못했다가는 수용되는 지역에 투자를 했다가 큰 낭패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전문가인 36년간 저는 토지 전문으로 공부를 하고 개발을 해왔는데 저와 같이 부동산 투자 원삼 IC 주변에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고 한다면은 현명한 방법으로 제가 가이드를 해드릴 테니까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성심성의껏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은 도로와 부동산의 그 상승관계, 가격의 상승관계를 인접해서 고속도로 주변, 쉽게 말해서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에서도 원삼 IC 주변을 주목하라 하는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경제적인 부를 창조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